자, 어느 분 드릴까요? 마이크 들고 계신 분이 드리세요. 또 하나 더 있으니까. 네, 어디 계십니까? 여기, 여기, 저기 앞에 드리세요. 저기 앞에. 무대, 뭐, 아, 아무 쪽에나 드리세요. 네, 아무 쪽에나 드리세요. 네, 네. 저렇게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국제적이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날도 추운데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시고, 많이 떨리네. <laughs> 예.
괜찮습니다.
뭐, 저는 뭐 특별히 할 얘기는 별로 없는데 오늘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디, 어디 무슨 대통령 담화문 발표하듯이 질문도 받지 않으시고, 아, 아, 바로 그냥 끝내시고, 아, 알겠습니다. 그냥 어, 무슨 할 얘기가 있으셨던 모양인데 빨리 끝내신 모양입니다. 예, 또 다른 분, 네, 손 들어주시면 제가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려도 되고요. 네, 네. 아, 여기는 제가 아는 분인데 다, 다, 다 나중에 하세요. 나중에. 네, 아는 분은 될 수 있으면 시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인맥, 지연, 할연 이런 거 다 끊어져야 됩니다. 흡연 놔두고 모든 연은 다 끊어져야 돼요. <laughs> 네, 공공장소에서 흡연 말고, 네, 공공장소에서는 안 됩니다. 네, 자, 여기 드리겠습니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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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먼저 하시고 하시겠습니까? 자, 마이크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있고 제가 마이크 안 드리고 알아서 마이크 갖다 드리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안동에서 올라온 김각현입니다. 저도 이런 데 참석은 처음입니다. 정말 해보고 싶어서 오늘 드디어 역사적인 아, 시간이고 역사적인 날입니다. <laughs> 제 인생에서.
그럼요. 네.
어, 제가 저기 한마디만 드릴게요.
네.
어, 성남시장 이재명 시장이 어, 이십이일 날 안동에 와서 초청 강연회를 했습니다. 상당히 저도 들어보니까 아, 존경스러운 인물이었고, 정말 존경스러운 내용은 뭐냐면, 안 좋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어, 인터넷에 보면 이상한 글들이 많잖아요. 그 내용에 대해서 자기가 너무 억울하고, 아, 억울하다기보다도 어, 형님이 한, 형수가 한 행동에 대해서 너무 격분해가지고 정말 솔직하게 진실되게 그런 욕을 했답니다.
네.
네. 난 그 얘기를 듣고 너무 감동받았어.
네.
인간이기 때문에.
음.
또 부모를 그렇게 한 행위에 대해서 아들로 격분해가지고 했다고 솔직히 얘기했어요.
이 얘기가 핵심이 아니고, 아, 지금 저쪽, 저쪽에 멀리 계시는 분도 정말 솔직하게, 솔직하게 얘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누구 말씀하시는 겁니까?
저쪽에 멀리 계시는 분.
저쪽에 멀리 누구 말씀하시는 겁니까? 저쪽에 멀리 많이 계십니다. 우리 어머니도 저쪽에 멀리 계시고, 네, 저쪽에 멀리 누구 괜찮습니다.
네네. 제가, 제가 얘기 안 해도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잖아요.
피청구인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네네.
피청구인?
네네.
피청구인 박근혜? 네, 그렇게, 네, 그렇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네, 당연하죠.
네, 네, 네,
솔직하게 국민 앞에 어, 양심껏 얘기를 해주셨으면은 국민들이 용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늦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 예. 근데 이미 강이 건너갔지만은 너무 늦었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어, 제가 촛불 집회에 대한 시를 한 두 편 썼는데 그중에 한 편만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어, 함자를 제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함자를 선배님 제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아, 네. 김각현입니다.
김낙자, 낙자 현자.
각현. 각.
아, 각자 현자.
네네.
알겠습니다. 안동에서 올라오신 김각현 시인께서 광화문에서 시를 한 수 읊으시겠답니다. 어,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경북 안동은 또 예향이죠. 역시 예향, 예향답게. 네.
촛불 집회. 어머니는 어두운 방에서 반짓고리 옆에 두고 더듬더듬 촛불을 켜셨고, 할머니는 뒤뜰 장독대에 정한수 떠놓고 자식들 위해 촛불을 켜셨는데, 불빛 찬란한 광화문 광장에 아들, 딸들이 종이컵에 소원 떠놓고 여러 차례나 촛불 밝히니 무심하던 아버지도 의문의 사백십육 개의 깃발 휘날리니 촛불이 횃불되어 거리를 밝혔다. 오늘의 그 촛불은 어둠을 밝히는 어머니요, 후손들 잘 되라는 할머니의 마음, 아버지의 분노인가 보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아니, 아니, 아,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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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일어서세요. 잠깐 일어서세요. 잠깐 일어서세요. 박수 받을 때는 원래 이렇게 시상식처럼 일어서가지고 박수 받으시면서 손 한번 쫙 흔드시는 거예요. 박수 다시 한번. 야, 손 한번 흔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힘내세요.
아, 안동의 김각현 시인께서, 아, 이, 하시니까, 아, 하시, 예? 아, 두, 두 번째 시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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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아, 네. 지금 앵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 지금 주위에서 어, 두 번째 시도 있지 않냐? 아, 미안합니다. 침이 많이 튀었죠? 미안합니다. <laughs> 저 아, 학생이 저를 쫙 꼬라봅니다. 이렇게. 아, 미안해요. 위에 있다 보니까 제가 침이 좀 올랐는데. 네, 아, 우리 안동에서 올라오신 어, 김각현 시인의 열화와 같은 요청에 의해서 이 크리스마스에 캐롤 듣는 것도 좋지만 시 듣는 것도 진짜 좋죠. 아, 잠깐 다시 앉으세요. 이게 좀 저 자, 자존심을 좀 자부심을 가지시고 우리가 앵콜 앵콜 한번 외치면 아버님께서 다시 한번 일어나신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앵콜!
촛불 집회 이. 불법이 일상을, 아, 예, 좀 긴장했는가 봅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불법이 일상인 세상에서 숨가쁘게 살아온 국민의 반항이요, 비정상을 일삼는 세상에서 정상만을 강요당한 국민의 외침이며, 어처구니 없는 청문회로 말문이 막히고 가슴이 답답한데 촛불마저 없다면 이 숨막힐 같은 세상에서 어떻게 버텨내란 말인가.
아버님, 일어나셔가지고 여기 앉아 계시지 마시고 저 천막 뒤에 대기실 가셔서 빨리 시 쓰고 계세요. 우리 계속 지금 three, four 받아야 되니까 지금 딴 거 지금 이거 듣지 마시고 계속 시 쓰세요. 빨리. 빨리 쓰세요. 빨리! 지금 three, four 빨리 나와야 되니까 지금 해리포터 one, two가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사진 찍지 마시고 지금 시를 쓰셔야 된다니까. 시를 쓰세요 지금. 네, 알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말미쯤에 우리 광화문 시인 안동 출신 김각현 시인님의 촛불 집회 쓰리 급하게 만들어진 시를 저희들이 꼭 다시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직접 지은 시를 들어야 아, 저 시가 누가 적어준 게 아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불신의 시대에 살게 돼서 저도 모르게 혹시라도 누가 적어줬나 해가지고. 네, 아, 이거 농담인 거 아시죠? 우리 김각현 시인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 그렇게 돼 있죠. 어떤 그 언론이나 그 전문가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촛불 집회에 나온 시민들은 결코 이 국면에 대안이 될 수 없다. 그들이 뭘 알겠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감정만 있을 뿐이지. 근데 직접 여기에 한 번이라도 나와본 사람들은 알 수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길을 열어갈 것이라는 것을. 그죠? 네. 아, 왜냐하면 전문가는 하나를 깊이 알지 모르겠으나 모든 사람은 모든 것을 압니다.
모든 것을 아는 우리가 결국 길을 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 김각현 시인님의 시처럼 반짓고리를 옆에 두고 촛불을 켜던 어머니처럼 장독대 위에 정한수를 떠놓고 자식들의 건강을 비는 할머니의 마음처럼 무뚝뚝하던 아버지가 결국 함께 촛불을 들고 그것을 횃불로 만들어가는 것처럼 비정상의 시대에서 정상을 강요당했던 우리들에게 지금 이 촛불마저 없었다면 누가 그 길을 열어주었을 것인가 라고 이야기하는 김각현 시인님의 시투처럼 음, 어, 결국 아버님의 이 시가 어, 결국은 우리 헌법 전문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죠? 네, 우리 헌법 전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국민은, 그러니까 아버지 시에 나와 있는 엄마, 아빠, 아들, 딸을 이야기하는 거죠. 네, 삼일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고 불의에 항거한 사일구 민주이념을 계승하여 조국의 평화적 통일 그리고 조국의 민주개혁의 사명에 입각하여 정의 인도와 동포로서 민족의 단결을 더욱 공고히 하고 모든 사회적 폐습과 불의를 타파하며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더욱 확고히 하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영역에 있어서 각인의 기회를 균등히 하고 능력을 최고도로 발휘하게 하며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완수하게 하여 밖으로는 항구적인 세계 평화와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고 안으로는 국민 생활의 균등한 향상을 기해서 우리와 우리 자손의 안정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짐하는 것이 우리의 헌법 전문이고 우리 선배님의 시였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멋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또 마이크.